아무도 몰랐던 진짜 원인. 치매는 머리가 아니라 이곳에서 시작된다. 요즘 들어 깜빡깜빡해요. 이름이 생각 안 나고 물을 끓이러 갔다가 왜 끓이려던 건지도 잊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렇게 덧붙이죠. 나이 들어서 그래요. 다들 그렇잖아요. 하지만 아닙니다. 치매는 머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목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 3분 만에 치매의 진짜 시작점을 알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오늘 이야기 하나가 당신의 기억을 지킬지도 모릅니다. 뇌는 매 순간 피를 먹고 삽니다. 피가 멈추면 뇌는 바로 기능을 잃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뇌로 가는 혈관이 지나가는 목이 굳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노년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 10명 중 8명은 목덜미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있고 혈류량이 평균 37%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목은 단순히 머리를 지탱하는 부위가 아닙니다. 뇌로 가는 유일한 통로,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이 길이 좁아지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갑니다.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 모두 목에서 시작된 경고입니다. 당신의 목이 지금 굳어 있다면 뇌로 가는 피가 이미 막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전에 사는 72세 김명순 할머니는 작년 겨울부터 이상하다고 느끼셨습니다. 방금 하려던 일을 자꾸 잊어요. 손주 이름도 헷갈려요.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한 물리치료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목 좀 만져보세요. 돌덩이 같지요. 따뜻한 물로 매일 목덜미를 1분간 풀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후 할머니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머리가 맑아요. 기억이 돌아왔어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목 주변 근육을 자극하면 뇌혈류가 평균 38% 증가한다고 합니다. 뇌의 피가 제대로 돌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목은 단순한 근육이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의 관문입니다. 일본 국립의료센터는 목 근육이 굳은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3.9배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목덜미의 주요 혈관인 경동맥과 추골동맥은 뇌로 가는 피의 95%를 담당합니다. 이 두 길이 좁아지면 뇌세포가 산소를 받지 못하고 서서히 퇴화합니다. CT나 MRI에서 뇌에 문제가 없더라도 목의 근육 긴장도 검사에서 이상이 나오면 기억력 저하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치매의 불씨는 머리 안이 아니라 목 밖에서 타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국 스탠포드대 의대의 실험에서도 목덜미를 따뜻하게 마사지한 사람은 뇌혈류가 40% 이상 증가했으며 수면의 질 인지 능력도 함께 향상되었습니다. 다행히 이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약도 비싼 기계도 필요 없습니다. 단 3분의 습관이면 충분합니다. 따뜻한 물로 목덜미에 1분간 쏘이기. 샤워할 때 물줄기가 직접 닿게 하세요. 차가운 물은 안 됩니다. 온기가 근육을 풀어주고 혈류를 돕습니다. 손바닥으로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리기 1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피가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기 10회. 무리하지 말고 통증 없는 범위에서. 단 3분입니다. 하지만 이 3분이 뇌를 살리고 기억을 지킵니다. 실제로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하루 3분의 목 스트레칭을 꾸준히 한 사람은 8주 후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21% 향상되었습니다. 강릉의 69세 박정자 할머니는 요즘 뉴스 보다가도 인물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3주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하게 머리가 맑아졌어요. 예전엔 멍했는데 지금은 다 보여요. 경북 구미의 75세 최종철 할아버지는 글씨를 쓰다가 한참을 멈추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글이 술술 나와요. 이들은 단 한 가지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목을 따뜻하게 하고 매일 돌리기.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치매는 기억을 잃기 전에 목의 유연성부터 사라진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뇌를 지킬 첫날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기억이 늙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아침 샤워할 때 따뜻한 물로 목을 1분만 풀어주세요. 그 1분이 당신의 뇌를 깨우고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치매는 머리의 병이 아닙니다. 목에서 시작되는 생활의 병입니다. 그리고 목을 지키는 습관은 오늘도 당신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기억은 지금 이 목에서 깨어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 친구, 가족과 꼭 공유해주세요. 어쩌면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기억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